네, 아마 이 세트일 겁니다. 제가 일 세트는 놓쳤는데요. 어, 김물공님과 이제 배집님, 음, 경, 이제 <clears throat> 람보, 제이 회 람보배 경기 시작했습니다. 몇 경기일지 모르겠네요. 네. <laughs> 일단은 배집님 물덱이신 것 같고요. 물지형 두 장과 독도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김물공님, 아, 일단 소울을 켜보죠. 김물공님은 지금 일단은 삼색덱, 일단 빛, 암수비 보이고요. 흑단덱이네요. 그리고 아, 프로즌. 배집님 설마 오발덱이실까요? 일단은 배집님 그냥 프로즌으로 처리하셨습니다. 어, 지형이 이제 막힘없이 다섯 장까지 벌써 올라왔고요. 마법이 한 장 올라왔는데 아무리 이제 엉커 이하라고 해도 오발이 가능성이 있거든요. 어, 진짜 오발덱입니다. 그리고 김물공님은 이제 샤이닝 머매가 올라왔지만 여기서 이제 흑, 흑단이 달리더라도 항마가 팔밖에 안 돼서 이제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일단은 또 지형은 그래도 두 분 다 막힘없이 잘 올라오고 있고요. 프레스 스플릿과 이제 마법이 한 장 올라왔는데 어, 항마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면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이 렙 이하죠. 하지만 이 렙 이하니까 디펠일 가능성이 있죠. 일단 배집님은 이제 또 고민하시고 계신데요. 일단 디펠이라면 여기서 폭풍으로는 처리할 수는 없고, 아, 일단 스킬라, 아, 스킬라 이제 올조 받겠습니다. 아, 환청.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샤이닝 머매 코인이 중요하겠죠. 하나만 뜬다면 오히려 잡힙니다. 아, 하지만 그래도 노코가 떠서 이제 살아갔고요. 하지만 이제 스킬라를 이제 처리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는데, 그래도 방금 이제 환청이 모였으니까 부모 환청일 가능성도 있고요. 일단 또다시 마법이 올라왔는데 이제 삼 렙 이하죠. 아, 또 프로즌이었습니다. 스킬라 코인 뜨고 머매가 코인이 안 뜬다면 아, 잡는 거였지만 이제 서로 잡히지 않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김물공님 아직 이솔 여유가 있어서 어, 또다시 환청 하나만 써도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물론 이제 흑단이 달리는 게 제일 좋은 상황이겠죠. 일단 지형은 이번에도 잘 올라왔고요. 배집님은 이제 방금 전에 막기 위해서 혹시나 디펠일까봐 스킬라를 올리면서 일단 지형은 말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흑단이 두 번째 샤이닝 머매에 달렸고요. 아, 그리고 소달이 있었기 때문에 큰 상관이 없었군요. 일단 또 서로 살아갑니다. 역시 이제 엉커 이하다 보니까 뭐 유닛들한테 이제 템만 막혀도 쉽게 뭐 처리하기는 어려워요. 이번에도 이제 다시 배집님의 공턴인데요. 음, 일단 지금 몇 대 몇일까요? 아, <laughs> 제가 일 세트를 아예 못 봐서. 일단 터틀리아 올라왔고요. 일단 채팅창을 한번 돌려볼까요? 누가 이셨죠? 어, 일단은 미우님 채팅을 보니까 배집님 일 세트 이기신 것 같아요. 일단 김물님이랑 이제 저랑 뭐 미우님 다 같은 이제 비조에 있어서, 아, 일단 지금 터틀리아 스노킹, 어? 아, 무조건 잡히죠? 일단 김물공님은 흑단의 이제 미소녀 덱인 거죠. 이번에, 아, 이제 마법 나왔어요. 이거 부모 환청이면 이제 다 처리됩니다. 지금 배집님 소울이 삼 소울인데 여기서 마봉이 나오지 않는 이상 다 죽어요. 유닛을 더 올리려면은, 아, 어? 아, 근데 마변 고소했어요. 일단 배집님 그냥 내장 긁힐 각오로 포기를 하셨었는데 오히려 이제 프리즘 드래곤이 소환됐습니다. 이러면 오히려 지금 배집님 입장에서 어? 부모 환청이 아직도 안 나왔어? 이런 생각을 또 계속 하셔야 되는데요. 물론 이제 환청이 아까 한 장은 빠지긴 했습니다. 지금 이제 삼 렙 이하 마법, 음, 또 고민할 게 많아지죠. 지금 프로즌은 좀 많이 뺐고요. 그렇다면은 우리 덱에서 쓸만한 마법이 검안도 있을 수 있고, 근데 이제 검안으로 지금 바로 잡을 수는 없고요. 아, 오아시스 발견입니다. 이러면 또 이제 스킬라 코인이 뜨더라도 이제 잡히진 않고, 아, 근데 또 서로 못 잡았습니다. 어, 지금 김물공님 이제 육 솔이나 남아있는 상황이라 혹시나 또 이제 부모 환청이 있다면 쓸 수도 있지만 방금 이제 오발이 터진 상황이라 배집님은 이제 소울이 육 솔이 남아있거든요. 아, 지금 또 나왔어요. 하지만 이제 방금 전에도 디펠과 고소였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아닐 가능성이 있죠. 우리 덱에서 풍생소 같은 유닛 지금 나와주면 딱 좋을 텐데요. 아, 마봉인가봐요. 아, 마봉. 하지만 그래도 환청도 나쁘지 않게 들어갑니다. 지금 체력은 쫙 깎인 거예요. 아, 로메지 코인이 살짝 하나 부족했네요. 그리고 리자드 커맨더 이제 풀커가 뜨더라도 잡히죠. 이러면 그래도 이제 필드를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을 수 있는데, 문제는 아직까지는 폭풍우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지금 벌어진 라이프 차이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고요. 지금 이제 몇 소리 남았죠? 지금 또, 예, 삼 소리야. 리콜이나 뭐 프로젠 같은 마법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일단 이제 김물공님 또다시 이제 고민하고 계시고요. 물론 일 세트 때도 똑같은 덱으로 붙었다면 어떤 마법이 나올지 예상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음, 역시 제가 못 봐서 <laughs> 어, 일단 유닛으로 가득 채우고 계십니다. 아, 검의 환영. 역시 이제 엉커 이하에서는 쓸만한 마법이죠. 아무래도 이제 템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일단 검안으로 일단 흑단을 박은 샤이닝 머매가 이제 소악산으로 왔습니다. 그래도 이제 마봉이 한 장은 빠졌기 때문에 부모 환청이 한 번 더 세게 들어갈 수 있는데, 그때 제일 안타까운 거는 이제 폭풍으로 막히는 경우겠죠. 일단은 이번에도 유닛을 가득 채워서 이제 공격을 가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제 배집님의 필드에는 지금 방치합이 둘 다 높은 유닛들이에요. 물론 이제 방금 전에 오발이 터진 건 또 아니어서 소울은 오소울밖에 남진 않았고요. 물론 이제 오소울이 적은 건 아니죠. 일단 마법이 한 장 나왔습니다. 어... 나올 만한 디버프 마법이 뭐가 있을까요? 아이스 쉴드가 나와도 롬메이지가 있는데, 아, 마대. 하지만 예, 이렇게 이제 롬메이지가 어느 정도 체력을 깎았고, 아, 샤이닝 머매 이제 드디어 예, 초반에 나왔던 스킬라가 이제 잡혔습니다. 스킬라가 한 오, 육 턴쯤 나왔죠? 아닌가요? 오발 이후에 나왔었으니까 지형 다섯 장 이후에 오발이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독도가 있었으니까 오 턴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블루 드레이크가 두 장이 나왔는데, 확실히 이제 스페가 없는 상황에서는 저 정도 유닛이면 정말 강하죠. 그래서 둘 다 코인이 안 뜬다고 해도 예, 하나 잡습니다. 이건 바늘연이든 푸드든 코인이 안 떠도 잡는데, 아, 일단 코인까지 떴고요. 둘 다 뜨면은 아, 다 잡았어요. 이러면 이제 김물공님 입장에서 쉽지 않아요. 그래도 부모 환청이 잡힌다면 저거 다 처리할 수 있는데요. 일단 이번에는 마법 한 장과 하이엘프의 흑단이 달렸고요. 아, 부모음. 아, 근데 여기서 표류. 이러면 아마 템이 또 이제 사라지던가요? 일단 그래도 다시 패치가 돼서 템은 아마 살아남아 있을 거예요. 아, 아닌가요? 아, 표류는 원상복구죠? 그럼 이제 템도 아마 사라졌겠네요. 네, 사라졌네요. 아, 또다시 이제 오아시스 발견. 이러면은 그래도 하이엘프는 살아갑니다. 하지만 아, 그래도 부모 한청 잡힌 것 같아요. 이러면은 여기서 다섯 장 긁으면은 그래도 라이프 차이 좀 나긴 하지만 쫓아갈 수 있고요. 아, 근데 또다시 마봉. 역시 이제 오발덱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레어 이상 마법들을 못 쓰다 보니까 그냥 마봉을 네 장 넣으신 것 같기도 해요.
일단 마법이 또 한 장 나왔고요. 리콜 정도일까요? 아, 리콜. 하지만 영벽. 그래도 결국엔 다 잡힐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어, 잡혔어요. 아, 김물공님 저희 같은 팀인데 <laughs> 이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라이프 삼밖에 남지 않았어요. 샤이닝 몸매가 올라왔고요. 이거 폭풍우가 나오면 잡히죠. 아, 하지만 이제 마법이 한 장 또 나왔고, 어... 아, 표류. 이러면은 또다시 이제 핸드로 갑니다. 이걸 한 장으로 막고 다음번 가거나 아니면 두 장으로 막고 다음번을 봐야 되는데, 마법이 두 장이라 아... 디펠도 있을까요? 일단 유닛 두 장 올랐고요. 네, 디펠과 이제 프로즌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블루드레이크 놓고 뜨면 아직 삽니다. 일단 어, 카운터도 쳤고요. 물론 한 번에 라이프 십을 깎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것 같네요. 이렇게 이제 제이 회 람보배 첫 경기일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일 세트도 일단 채팅창 분위기로 봤을 때는 배집님이 이기셨던 것 같으니까 어, 삼마봉 <laughs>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